장미의 신화 아도니스와 아프로디테의 이야기. 옛날 세상에는 꽃들이 지닌 특별한 마법이 존재했습니다. 꽃들은 각기 다른 감정을 담고 있었고 그 힘으로 세상을 밝히곤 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지닌 꽃은 바로 붉은 장미였습니다. 이 꽃은 단순히 아름다움만을 지닌 것이 아니라 사랑의 열정과 아픔을 모두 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비밀을 아는 자는 거의 없었죠. 이 이야기의 중심에는 아름다운 청년 아도니스가 있습니다. 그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남자였고 그 아름다움으로 인해 신들 사이에서 질투와 사랑을 동시에 받았습니다. 아도니스는 사랑과 아름다움의 여신인 아프로디테가 사랑한 인물이었지만 그의 삶은 단지 사랑의 여신 하나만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신인 페르세포네도 아도니스에게 마음을 품고 있었죠. 두 여신은 서로를 질투하며 아도니스의 사랑을 두고 끊임없는 싸움을 벌였고 결국 제우스의 중재로 아도니스는 1년의 3분의 1을 각 여신과 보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사랑은 간단히 나눠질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도니스는 아프로디테와 함께하는 시간이 더 행복했지만 그가 사랑하는 사람은 단 하나뿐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모든 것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질투에 사로잡힌 전쟁의 신 아레스는 아도니스와 아프로디테의 사랑을 끊어놓으려 했습니다. 그는 멧돼지로 변신해 아도니스를 사냥하였고 그로 인해 아도니스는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아프로디테는 슬픔에 잠겨 아도니스의 죽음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고통과 절망은 그녀를 잠시 모든 것을 잃게 만들었지만 그때 신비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페르세포네는 아도니스의 죽음이 너무나 슬프고 아쉬워 그를 부활시키려 했습니다. 그녀는 아도니스를 아네모네라는 꽃으로 다시 살리게 되었고 아네모네는 아도니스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는 꽃이 되었습니다. 아도니스가 죽는 순간 아프로디테는 자신의 발을 찔러 흘린 피로 하얀 장미의 꽃잎을 붉게 물들였고 그 꽃은 이제 사랑의 열정과 고통을 상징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장미의 붉은 꽃잎은 아도니스와 아프로디테의 불멸의 사랑을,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 속에서 얽힌 슬픔과 기쁨을 영원히 간직하게 되었습니다.